자, 안녕하세요. 바빌론의 큐빙큐빙입니다. 자, 이제 바로 찍는 건데요, 영상을. 이제 윗면 맞추기입니다. 두 번째 공식 윗면 맞추기입니다. 이건 333, 자, 지금 나온 경우는 333 큐브 그 탱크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 경우는 여기 일자가 이렇게 돼 있고 뒤편 보면 이렇게. 이 경우는 탱크 333 큐브 탱크 모양입니다. 이렇게 하고 옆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죠. 두 번 맞춰주시면 이렇게 다 맞게 되는데, 이것도 똑같이 여기에 봅니다. 여기 맞춰진 부분에서 옆쪽, 만약에 이게 옆쪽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다면 맞춰진 부분에서 오른쪽을 봐야 합니다. 일단 공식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똑같습니다. 333 큐브랑 F, 여, 아니, 앞, 아래, 아니, 아래, 앞, 아래, 앞, 위, 앞, 위 하지만 이렇게 맞춰지네요. 맞아. 이 모양이 똑같은 게 아니라 일자랑 똑같습니다. 일자. 아, 죄송합니다. 일자랑 똑같습니다. 일자랑 똑같습니다. 일자. 일자랑 똑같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공식을 써야 합니다. 일자. 이제 탱크 모양 나왔네요. 탱크 모양. 탱크 모양. 탱크 모양. 그러니까 맞춰진 부분에서 오른쪽을 보시고 다시 써줍니다. 방금 공식 F, R prime, F prime, R prime, F, R, F prime, R 하시면 이제 팔자 모양. 이게 팔자 모양입니다. 탱크에서 팔자 모양이에요. 팔자 모양 이겁니다. 이거. 그러면 이 상황에서 공식 써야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방금 똑같은 공식 F, R prime, F prime, L prime, F prime, F, R, F prime, L 하지만 다 맞춰집니다. 또 경우는 많습니다. 경우는 많고요. 이 공식이 아까 말했던 그 공식입니다. 잠시만요.
이 공식, 이거. 아까 잘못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일자였는데 바로 이거라고 설명드렸네요. 이렇게. 이때 바로 F 방금 똑같은 공식 써주면 됩니다. 천천히 하자면 F R prime F prime L prime F prime R F prime R prime. 다시 한번 맞춰주죠. 이제 이거는 333 큐브 7단계랑 똑같은 공식이죠. 일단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